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기쁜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마치 봄이 지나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지나면 가을과 겨울이 오듯이 우리 인생의 기쁨과 슬픔도 결국은 흘러갑니다. 좋은 순간이 찾아왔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됩니다. 힘든 순간이 다가왔다 해도 그것 또한 머물지 않고 지나가게 마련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마음으로 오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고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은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을 때 생겨납니다. 사라진 것을 붙잡고 떠난 사람을 붙잡고 이루어지지 않은 욕망을 붙잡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괴로운 것입니다. 있던 것은 사라지고 없던 것은 돌아옵니다. 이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손에 쥔 것을 조금씩 내려놓을 때 비로소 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집착을 놓는 순간 자유가 시작됩니다. 원망과 미움은 나를 더 괴롭힙니다. 마치 불타는 장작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던지려 잡고 있지만 결국 나 자신이 불에 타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원망을 품는 것은 다른 사람이 버린 쓰레기를 내가 계속 짊어지고 가는 것과도 같습니다. 쓸데없는 짐을 이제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화와 원망을 버리면 그 빈자리에 평화가 찾아옵니다. 용서와 내려놓음은 결국 나를 위한 길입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늘 비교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태양과 달은 서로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시간에 각자의 자리를 지키며 빛날 뿐입니다. 나 역시 내 자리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내 마음을 평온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 남보다 늦었다는 걱정은 내려놓으십시오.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의미입니다. 인생은 흐르는 강물과 같습니다. 물은 억지로 거슬러 오르지 않습니다. 그저 아래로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억지로 애쓰며 거슬러 올라가려 하면 마음이 지치고 고통만 남습니다. 물처럼 흘러가십시오. 그러나 흘러간다는 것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노력하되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꽃이 억지로 피어나지 않듯 우리의 삶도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가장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우리는 종종 지나간 과거를 후회하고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오늘 하루 햇살을 느끼고 바람을 느끼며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따뜻한 말을 나누는 것. 그것이 가장 소중한 삶의 선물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십시오. 이 순간이 쌓여 우리의 인생이 됩니다. 삶에서 고통은 피할 수 없습니다. 누구나 병들고 늙고 헤어지고 잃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고통은 우리를 잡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을 없애려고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고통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안에서 배움을 찾을 수 있다면 그 고통은 스승이 됩니다. 삶은 언제나 우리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내하는 자는 결국 열매를 맺습니다. 씨앗이 땅 속에서 오랜 시간 기다려야 꽃을 피우듯 우리의 노력 또한 인내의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인내는 가장 힘든 훈련이지만 마지막에는 우리에게 가장 큰 평화를 안겨줍니다. 우리는 종종 없는 것만 바라보며 삶을 불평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물러서서 이미 내 곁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십시오. 숨 쉬는 것, 햇살을 느끼는 것, 누군가와 웃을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이미 큰 선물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고통을 줄이고 행복을 키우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남을 원망하거나 미워하는 마음은 결국 나를 해칩니다. 반대로 남을 향한 자비와 연민의 마음은 나의 내면을 치유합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길을 걷는 나그네입니다. 누구나 아프고, 누구나 외롭고, 누구나 사랑을 원합니다. 타인을 향한 이해와 따뜻한 말 한마디는 나 자신을 위한 선물이기도 합니다. 타인의 기대와 세상의 기준에 맞추다 보면 진짜 나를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내 인생은 누구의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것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 내가 진정으로 기뻐하는 순간을 따라가야 합니다. 진짜 나를 찾는 순간 마음은 훨씬 자유로워지고 평온해집니다. 인생은 폭풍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폭풍우 속에서도 춤을 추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상황에 너무 얽매이지 마십시오. 그저 지금 이 순간 주어진 삶을 춤추듯 살아가십시오. 걱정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다만 오늘의 평화를 앗아갈 뿐입니다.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하루를 충만하게 사는 것, 그것이 곧 지혜로운 삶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강물처럼 흘러갑니다. 기쁨도 슬픔도 모두 지나갑니다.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을 다스리며 비교하지 않고 나답게 살아가며 흐름에 맡기고 현재 순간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또한 고통 속에서도 배우고 인내 속에서 평화를 찾고 감사 속에서 기쁨을 발견하며 타인과 함께 나누고 진짜 나를 찾아 오늘 하루를 춤추듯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살 때 우리의 마음은 언제나 평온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편안하시길 바랍니다.